길쭉한 엄청 쫀득한 느낌. 치즈랑 고구마 이거 같아요. 치즈. 고구마. 흰 앙금이 들어있는데 엄청 시나몬 냄새가 강해요. 겉에가 다 시나몬 가루에 굴려있나 봐요. 앙금을 꽉 껴서. 되게 미니 사이즈 식빵인데 뭔가 집에서 만든 느낌 아니에요? 크림치즈가 들어있어. 쫄깃한 맛은 없는 것 같아요. 블루베리 식빵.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. 위에도 있어. 잼이 맛있다. 이거 잼 없었으면 생각보다 별로였어요. 좋아하는 양념 스타일. 말차 마카다미아.
아까 떡볶이 먹고 이제 후식. 얘는 트레이더스에서 산 빵이에요. 몽블랑. 얘는 밤 연유 크림 들어있어요. 크림이 맛있네요. 크림이 단단하지 않아서 떨어져. 먹기 불편해. 근데 팥맛보다는 연유 크림 맛이 더 강해. 마지막. 맛있네. 강릉 샌드.
아니 이렇게 커피 크림 들어있어요. 그 홍콩의 제니쿠키 그 커피 맛? 커피 맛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? 음? 응? 초코가 아닌가? 먹어볼게요. 초코 쿠키 아닌데?
힘막히고 있는 국민의힘은 국회 정상화를 의도적으로 가로막는 새 기록을 펴줍니다.
이거 올려 먹는 게 맛있어.
또다시 기포 폭주로 사사건건 정부 발목 잡기에 나선다면 정부는 제대로 일할 수 없습니다. 민생은 더 큰 위기를 맞을 것입니다.
민주당이 고발 사내 참여와 헌재 비소취하에는 응할 수 없다고 거듭했으며 민주당이 검수완박 완성.
끝. 나이스. 역시 당은 분해해줘야 좋다.